시편 백사십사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계속되어지는 다윗의 시의 찬양인데 이 시 가운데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신다라는 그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동일하게 나의 연약함을 깨달아 내가 어떠한 자인지, 나의 모습은 어떠한 존재인지, 나의 존재를 깨달아 아는 그러한 자의 삶의 모습으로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사 편의 말씀, 이 말씀 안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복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복을 받기 이전에 동일한 패턴에 앞서 설명드린 그러한 이야기를 다윗은 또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 말씀, 이 절 말씀입니다. 나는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내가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여기서 다윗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나의 반석이다, 나의 사랑이다, 나의 요새시다, 나의 산성이시다, 나를 건지시는 이시다, 나의 방패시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일곱 가지의 단어들이 설명하는 함축적인 의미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믿는 다윗의 확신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이 어땠습니까? 아, 목동의 인생에서 이제 왕의 자리로, 군사의 자리, 왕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아, 수금을 타던 그러한 목동의 자리의 역할을 감당했던 그가, 아, 그가 용사로 거듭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었습니다. 아, 그 일들이 그냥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아, 다윗의 인생을 자세히 조목조목 들여다보면 고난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다윗은 그것을 고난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훈련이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 훈련의 시간을 통해서, 연단되어지는 그 시간을 통해서 그가 깨달았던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반면에 앞서 설명드린 대로 한 가지 더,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셨습니까? 삼 절 말씀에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하나님께서 어떠한 존재로 나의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너무나도 분명히 알게 하는 그 말씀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죠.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으니. 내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이 지극히 연약한 존재로서의 내 모습이 어떠한지를 그는 알고 그렇게 사-, 깨달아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존엄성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다윗에게도 그 인간의 존엄성이 있었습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창조의 손길로 부여받은 존엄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사실은 그 존엄성을 갖고 사는, 사는 우리들, 나 개인 스스로를 들여다볼 때 우리는 정말로 연약한 존재, 우리의 새끼손가락 하나로는 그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무기력한 존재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깨달아 알았던 다윗의 삶이 그렇게 펼쳐졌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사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그러한 전능하신 능력, 그의 능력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신비롭기만 하고 경이로운 그러한 일들입니다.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시는 분, 번쩍이는 번개를 내리셔서 원수들을 흩으시고 그들을 무찌르시는 하나님. 그것에 대한 묘사, 이러한 것들을 바라보지만 다윗이 설명하고자 했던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연약함을 그가 알았기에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 되신다라는 사실을 그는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삶을 위해 그렇게 기도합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원하여 건지소서. 나를 건져달라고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십시오. 십일 절에 동일하게 기도합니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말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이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 구원의 문제, 그것에 관해서 다윗이 확신했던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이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나의 도우심이다라고 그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 이후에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백성들을 위한 그러한 기도의 것들을 드릴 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 모퉁이돌 같으며, 이렇게 이야기 기도하죠. 이렇게 이야기할 때 장성한 나무가 되는 아들들 또 딸들은 그 아름답게 다듬어져서 어떠한 성전의 기둥이 될 수 있는 모퉁이 돌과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러한 아들과 딸들의 모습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누려지기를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의 복은 무엇입니까? 소출의 복을 주시는 것, 또 목축의 복을 받는 것, 이 모든 것들 가운데 또 하나 평화의 축복을 누리는 그 복을 달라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아, 그러면서 그들에게 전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바로 십오 절 말씀인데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어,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 복이 있다. 그 복들을 누릴 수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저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경이 전하는 가장 큰 핵심이다라고 저는 설명, 어, 설명하고 싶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하나님이 태초에 모든 것들을 만드시는 그 시작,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와서 후반부에 새 하늘 새 땅을 창조하심으로써 나타내셨던 것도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구속에 대해서 구속사를 말하면서 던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라는 것은 그냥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그리고 나는 연약한 존재로서 살아간다라는 것들을 깨달아 아는 가장 기본적인 시작점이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크신 하나님을 알고 낮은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하나님이 삼으신 그 백성된 자들이 가져야 하는 가장 중요한 삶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윗의 삶 속에서 앞서 설명드렸듯이 그가 목동에서 용사의 삶, 그 왕의 자리의 삶을 살기까지의 수많이 겪었던 수많은 고난들, 저는 이 고난들 앞에 우리들이 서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 고난을 겪고 고난을 부딪히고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갈 때 우리들이 깨닫는 것들은 어떠한 것이 되겠습니까? 그 고난의 자리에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 그때 과연 여러분들은 어떠한 선택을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육 장 말씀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베소에서 머물다가 이제 본인이 갈리, 아, 고린도로 내가 나아가겠다라는 그러한 것들을 어, 그렇게 어, 표시합니다. 그렇게 나아갈 것들을 표시할 때에 그가 그 땅으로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가, 가, 가려면 그냥 가장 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은 에베소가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배를 타고 에게해를 건너서 고린도로 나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신 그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것들을 쫓아 그가 어떻게 선택합니까? 해상도로가 아닌 육로를 통해서 마게도니아를 거쳐서 돌아서 갑니다. 왜 그렇게 갔을까요? 그가 쉬운 방법을 몰랐을까요? 지리적인 것의 어떤 스킬들을 몰랐을까요? 그가 하나님의 것들을 쫓아 살기로 다짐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고난의 자리를 선택한 것은, 그 더 힘들게 돌아가는 그 좁고 험한 길을 선택한 것은 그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신이 너무나도 잘 알기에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쫓아 그 길을 걸어가겠다라는 그의 삶의 의지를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에 그러한 고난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걷는 길이 그렇게 어, 불편한 자리가 되고 어려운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나를 훈련하시고 나를 연단케 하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더욱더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는 그러한 인생의 여정으로 우리 모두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백성은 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자들은 반드시 이 고난을 겪어야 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낮은 나를 알아 겸손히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이 삶의 시간 속에 하나님 이 훈련과 이 연단과 이 고난의 시간 가운데 주님의 크심을 알고 나의 낮음을 아는 그러한 존재로 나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제가 기도한 후에 각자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